자, 우리 오늘 우리 석심의 부의장 이성보 부의장님께서 1박 2일로 이게 대천에 가서, 대천 어디예요 정확하게? 말하면 안 되지? 대천 <laughs> 서해 말 안 합니다. 왜? 조개 씨가 마르면 큰일 나니까. 서해 앞바다에 가서 이렇게 바지락을 한번 줘봐봐요. 예. 야, 이 바지락이 지금 살이 꽉 차갖고 삶으면 있잖아요. 살이 막 완전히 통통통통통통 오동통통 이렇게 나옵니다. 이거를 잡아갖고 와서 1박 2일을 텐트 치고 자면서 잡아갖고 와갖고, 아, 차박. 요새 또 차박이 대세잖아요. 차박을 해서 잡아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또 오는 김에 쭈꾸미 사갖고 왔다 그래서 쭈꾸미 샤브샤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저는 당연히 이 맥주하고 두부를 사들고 왔습니다. 아이고, 미치겠네. 어쨌든 맛있게 먹고 2탄은 다시 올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끝.